다시 찾아온 충청북도 제천! 여기는 제천 시내길이다. 제천에는 시장이 세 개가 붙어있는데 먼저 제천 중앙시장이 있고 그 옆으로 내토시장이 있다. 그리고 내토시장을 쭉 따라가면 동문시장이 나오지. 이렇게 시장 세 개가 붙어있는데 제천의 시장을 제대로 한번 파헤쳐보자. 시장 한편에는 순댓국이 모여있는 거리가 있는데 먼저 가본 곳은 우성순대. 이천 년에 오픈했으니까 약 이십삼 년 정도 된 순댓국집이다. 오, 여기 홀이 두 개 있다. 본관과 별관. 메뉴는 이렇게 매장 두 곳 모두 손님들로 가득했다. 날씨가 쌀쌀하니까 얼큰 순댓국으로 주문. 이 집에서는 순댓국을 시키면 순대가 서비스! 김치도 맛있어 보이고, 그리고 옆에 이게 뭐야? 와, 돼지 껍데기 무침이 나와. 와우! 잠시 후에 순댓국이 나왔다. 팔팔 끓여 나오는 순댓국 먹음직스럽다. 이렇게 한상. 일단 서비스 순대 쫀득쫀득하고 맛있고, 그리고 옆에 김치는 그냥 봐도 맛있겠다. 좋아. 생각보다 매워. 아마도 고춧가루를 좀 매운 고춧가루를 쓰시는 것 같다. 살짝 달짝지근하면서 액젓 향이 느껴지는 맛. 그리고 옆에는 돼지 껍데기. 쫄깃쫄깃해. 껍데기 무침이 서비스라니 대단하다. 그리고 순댓국 고기가 많은데 국물 맛은? 이야, 얼큰 순댓국 국물 맛 완전 좋다. 칼칼하게 매운 깔끔한 순댓국 국물이다. 생각보다 더 맵다. 내 예상인데 아마도 김치랑 양념장에 들어가는 고춧가루가 청양 고춧가루가 혼합돼 있지 않을까 생각한다. 매운 걸 좋아하는 분만 얼큰 순댓국을 시켜야 된다. 들깨 좀 넣어주고 고기도 한 점. 뭐야, 여기 다르다. 찐이다. 나는 이게 그냥 부속고기인 줄 알았는데 아니야. 고기가 엄청 부드럽고 쫄깃하고 맛있어. 이 집에서는 순댓국에 토시살이 들어간다. 토시살이 물량이 적어서 토시살이 떨어지면 미국산 볼살을 쓰신다고 한다. 어쩐지 일반 머릿고기 위주의 순댓국과 고기의 느낌이 달라. 식감도 달라. 쫀득한 식감이 너무 괜찮다. 들깨를 넣어서 고소하면서 깔끔하게 매콤한 얼큰 순댓국 맛 너무 맛있다. 그리고 무김치. 와, 양념이 달라. 달콤 시원해서 매콤한 순댓국이랑 너무 잘 어울린다. 안에 들어있는 순대도 좋고 매콤한 배추김치, 껍데기 무침도 파격적이고 특히 고기가 너무 맛있어서 깜짝 놀랐던 제천의 중앙시장 맛집 우성순대였다. 매워서 땀을 한 바구니를 흘렸는데 이게 매력인 것 같아.
제천시장을 둘러보면 가장 많이 보이는 음식들이 몇 가지 있다. 첫 번째, 빨간 어묵. 시장 근처에만 빨간 어묵집이 다섯 여섯 개는 있다. 이번에는 시장 안쪽에 있는 내토 빨간 오뎅. 가격은 개당 오백 원 꼴이고 튀김, 떡볶이, 전도 있다. 빨간 오뎅은 주문하면 이렇게 고추장 양념이랑 파를 쓱쓱 뿌려주신다. 역시 맛있어. 양념이 떡볶이 양념에 고추장을 좀 더 넣은 걸쭉한 소스 맛이다. 바삭한 오징어 튀김도 좋다. 시장에 많은 매운 어묵집들이 있는데 전부 다 손님들이 많아. 역시 제천의 명물 빨간 어묵은 제천에서 꼭 먹어야 될 것 같다. 사람은 이 집이 가장 많은 것 같다. 외갓집. 매운 어묵을 쭉 먹어보니까 양념 맛은 대체로 비슷하다. 그런데 이 외갓집 같은 경우는 고추튀김이 어마무시하게 맛있어. 고추튀김 맞지? 꽉 찬 만두소가 고추 안에 들어있는 느낌이다. 그 다음으로 제천시장에서 가장 많이 보이는 음식은 떡집. 떡집이 네다섯 개는 있는 것 같다. 낙원 떡집에서 떡 하나 먹고 가자. 개별 포장된 떡이 있어서 들고 가면서 먹기 좋다. 역시 믿고 먹는 방금 나온 떡이다. 쫀득함이 다르네. 폭신하면서 호박이랑 콩이 고소하다. 그 옆에는 족발집. 내토시장에서 굉장히 오래된 족발집이라는데 가격이 굉장히 저렴하다. 그리고 사장님이 족발에 자부심이 굉장하시다. 족발을 하루 종일 삶으시고 사장님 의견으로는 제천에서 가장 맛있는 족발이래. 와, 여기는 내가 홀이 있었으면 먹었을 텐데 테이크아웃밖에 안 돼서 못 먹었는데 저렴하게 양 많은 족발 드실 분들은 딱 가보면 좋겠다. 제천시장에서 또 다음 가장 많이 보이는 음식이 바로 메밀전이다. 여기는 전통 메밀전. 이렇게 메밀을 구워서 속을 넣고 바로 말아주시는데 메밀 전병뿐만 아니라 각종 전도 이렇게 먹음직스럽게 붙여져 있다. 가격이 너무 저렴해. 전병은 이천 원, 전은 삼천 원. 와, 좋다. 부드럽고 안에 양념된 당면이 들어있어. 만두 같기도 하면서 쫄깃한 전병의 식감이 너무 좋다. 김치전도 새콤한 김치 맛이 아주 좋아. 시장에서 간단하게 요기하기 좋은 전통 메밀전이었다. 바로 옆에 수연 녹두전에서도 똑같은 걸 팔지. 전병은 맛이 대체로 비슷하고 이 집에서는 녹두전을 먹어봤는데 와, 부드럽고 고소하고 맛있다. 떡볶이는 못 참지. 여기는 제천 호떡튀김. 단, 호떡은 평일에만 하신다. 주말에 너무 바빠서 호떡 구울 시간이 없으시대. 오, 그런데 튀김 보소. 어디서도 보기 힘든 마치 김밥같이 큼직한 튀김이다. 떡볶이도 맛있어 보이고 사실 제천의 대부분 분식점에서는 매운 어묵을 파는데 이 집은 일반 어묵이고 굉장히 도톰하다. 그런데 어묵 하나 먹어보자. 너무 맛있어 보인다.
와, 야채 치즈 어묵이야. 한입 베어먹는 순간 치즈 맛이 고소하게 퍼진다. 그리고 이게 고추튀김인데 정말 맛있는 만두소를 큼직한 오이고추 안에 가득 넣은 맛. 여기는 고추튀김이 대박이네. 그리고 떡볶이도 고추장이 아주 꾸덕하게 졸여진 맛있는 떡볶이다. 김말이는 거의 김밥 수준으로 큼직한데 매운 김말이라서 그런지 청양고추가 콕콕 박혀있는 것 같아. 알싸한 매운맛이 느껴진다. 떡볶이도 좋지만 특히 고추튀김이 최고였던 제천 호떡튀김이다. 시장 입구의 만두집에도 줄이 서 있다. 바불리 옛날 왕만두 한 개 천원꼴이고 만두도 하나 먹어보자. 왕만두랑 찐빵 딱 두 가지만 파는데 오, 속이 알차다. 만두피가 두꺼운데 약간 찐빵 안에 만두소를 넣은 맛. 간이 적당히 되어 있어서 간장 따로 안 찍어도 되겠다. 김치만두도 알싸하고 매콤한 게 맛있다. 가격이 저렴한데 큼직한 통통한 만두를 먹을 수 있는 바불리 옛날 왕만두였다. 이번에는 제천 중앙시장의 외곽 쪽에 위치해 있는 스타점포! 제천문화재단에서 하는 사업인데 빈 점포를 대상으로 지원자를 모집해서 창업을 도와주는 사업이라고 할 수 있다. 지난번에 담담에서 국밥을 먹었는데 너무 맛있는 거야. 특히 육전! 이 가격에 먹을 수 없는 맛이다. 내 생각에 이 스타점포에 입점하시는 사장님들은 열정이 가득하신 분들이다. 이번에는 바로 옆집 한번 더 가보자. 수제버거집 제이엠씨버거. 이 층으로 올라오면 이렇게 매장이 있는데 매장이 크진 않지만 아늑한 느낌이 있다. 이 집의 시그니처는 치즈버거. 치즈버거는 싱글, 더블, 트리플이 있고 나는 무난하게 더블로 시켜봤다. 제이엠씨버거의 치즈버거다. 와, 비주얼 장난 아닌데? 이거는 케이준 감자튀김. 좋아, 시즈닝이 되어 있어서 맛있다. 다음으로 수제버거의 맛은? 와, 찐이다. 놀라운 맛이야. 롯데리아 맥날 버거킹보다 훨씬 맛있어. 여기 지금 소스가 안 들어있어. 오직 시즈닝한 패티 그리고 치즈 두 장, 잘 구워진 양파와 피클뿐인데 패티가 엄청 도톰해서 육즙이 줄줄 흐른다. 한 입 먹으면 촉촉한 패티의 육즙이 입안 가득 퍼지면서 치즈가 고소하고 여기에 아삭한 양파랑 피클이 느끼함을 싹 없애준다. 와, 진짜로 정통 오리지널 미국식 햄버거의 맛. 손에 묻는 게 단점인데 생각해보니까 햄버거가 너무 커서 여기 맞는 포장지가 없을 것 같다. 서울의 유명한 수제 버거들보다 훨씬 크고 도톰하다. 제천에서 오래된 맛집도 좋지만 이렇게 열정을 가지고 새롭게 시작하시는 사장님들의 음식들도 너무 훌륭하다. 제천에서 햄버거가 먹고 싶다면 무조건 한번 가볼 만한 제이엠씨버거였다.
그 위로 올라가면 여기 제천시장의 터줏대감 삼소라가 있지. 제천에서 학창시절을 보내신 분들 중에 이 집을 안 가보신 분이 거의 없을 것 같은지. 지난 영상에서도 소개를 했지만 역대급 가성비, 세트 구성이 말이 안 되는 가격이다. 삼소라는 무조건 치즈 돈가스 추천! 피자 같은 치즈 돈가스다. 누구나 좋아할 만한 삼소라가 있고 그 옆에 공유주방이 있다. 모아키친, 제천 르네상스 사업단 사업 중에 한 곳이고 여기 홀도 있는데 공유주방은 좀 더 배달에 특화된 곳인 것 같다. 공유주방에는 총 네 곳이 있는데 덮밥집, 스테이크 파스타집, 닭강정집, 그리고 샐러드 샌드위치집. 여러 명이 와서 다양하게 주문해서 먹으면 딱 좋겠는데 나는 혼자니까 가장 궁금했던 로미스샌드 한번 먹어보자. 와, 비주얼 상당하다. 베트남 음식인 분짜를 샐러드 형태로 사장님이 개발하신 메뉴래. 소스 좀 부어주고 야채랑 잘 섞어서 쌀국수 면이랑 고기랑 같이 싸서 먹어보면 와, 맛있어! 돼지고기가 달콤 짭짤하게 아주 간이 잘 되어 있고 쌀국수면 쫄깃하고 여기 들어간 소스가 살짝 단맛이 나는 액젓 같은 느낌의 소스 맛. 원래 분짜 소스가 액젓에다가 설탕, 라임 같은 걸 넣어서 만든다. 일반 분짜와 다른 점은 정말로 야채가 가득가득해서 상큼하고 신선하고 프레쉬한 국수 같은 느낌이 든다. 여기 올라간 돼지고기가 숯불고기가 양이 많았던 게 상당히 좋았다. 그리고 다음으로는 에그 아보카도 샌드위치. 이것도 비주얼 장난 아니다. 먹어보면 와, 파리바게트 샌드위치의 업그레이드 버전. 야채가 굉장히 신선하고 아사삭하고 그 옆에 들어있는 계란 필링이 꾸덕하면서 고소하면서 아보카도가 아주 부드럽다. 여러가지 소스가 들어있어서 이 양상추만 베어 먹어도 너무 맛있어. 굉장히 fresh하고 부담 없이 한 끼 먹을 수 있는 로미스 샌드였다. 여기는 여러 명이 와서 다양하게 먹는 게 아주 좋은 방법이겠어. 다음은 집에 가기 전에 마지막으로 여기 한번 가보자. 제천 샌드! 제천에서 선물용으로 사가기 좋은 집. 포장지가 굉장히 이쁘고 제천의 특산물 제천 황기, 사과, 복숭아로 버터쿠키를 만드셨다. 네 개, 열 개의 구성의 조합이고 나는 열 개짜리 기념을 하나 사보자. 기차 기다리면서 한번 먹어보자. 일단 포장이 굉장히 세련돼 있고 쿠키에 대한 설명글까지 깔끔하게 있어서 이거는 기념으로 선물로 하기 딱 좋다.
쿠키 겉면에는 의림지 폭포가 그려져 있다. 오, 진짜 속이 꽉 차있는 부드러운 쿠키 맛. 빵보다는 과자의 느낌이고 한입 깨무는 순간 진한 버터 향이 느껴지면서 상큼한 복숭아 잼이 씹힌다. 약간의 크림도 들어있고 잼도 들어있는 것 같아. 이거는 사과, 달콤하고 진한 버터 향이 매력적이고 이거는 커피랑 먹으면 엄청 잘 어울리겠다. 디저트로 먹기 좋았던 제천 샌드였다. 이렇게 시장 세 곳을 제대로 한번 파헤쳐봤다. 내가 놓친 맛집은 댓글로 알려주시면 감사드리고 이쁜 시내길과 북적북적한 시장 그리고 멋진 자연이 있는 제천에 많이 많이 놀러오시길 바랍니다.